해안선을 따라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펼쳐지는 여수 화양면. 오늘은 화양면 서쪽에 있는 서연마을로 떠났습니다.
아, 분명히 지도대로 찾아왔는데 잘 찾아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서연마을을 찾아서 왔거든요. 여기가 맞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서연마을 찾아서 왔는데요.
아, 예.
혹시 여기 잘 찾아온 거 맞나요, 지금?
예, 예. 예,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기 서연마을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럼 지금 여기 이렇게 딱 터줏대감처럼 자리를 하고 계신데 혹시 서연마을에 이장 아, 이장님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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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영, 예, 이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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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쩐지 제가 딱 도착하자마자 외부인이 왔구나. 이렇게 뭔가 이 마을에 있는 강아지와 함께 이렇게 딱 저를 지켜보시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이곳은 좀 어떤 마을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우리 서연마을은요, 마을이 저쪽 시드 프랑스, 그 다음에 연말부락, 소서이부락, 대서이부락 그런데 여기가 대서이부락입니다. 예, 네, 예, 예, 서연마을입니다.
이게 지금 다 합쳐서 서연마을인 거예요? 근데 그게 이름이 왜 서연인 거예요? 제가 아까 오면서 보니까 여기가 서연마을이 맞나 싶었던 게 좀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저, 저게 서이산인데요.
네.
서이산. 저 서이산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에 있는 거 대서이고 저 다음이 소서이고 그런데요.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연말이라는 마을이에요. 연말은 뭐냐 하면 연꽃 연자 끝말자 그래서 연꽃의 끝부분에 해당돼서 그렇게 마을이 생겼다고 연말이에요. 그래서 요 소서이 대서이의 서이하고 연말하고 합쳐서 서연입니다.
아. 여러 가지 마을을 다 합쳐서 서연마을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 거네요.
마을을 구분하는 기둥과도 같은 서이산은 쥐의 귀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정말 신기한 게 옛날에는 드론도 없었잖아요. 어떻게 이 산의 모양을 알아봤을까요?
진짜 딱 눈에 보이는 대로 이름을 지었나 봐요.
맞아요. 또 세 개의 마을을 연결하는 서옥의 길은 아름다운 바다를 따라 이어져서 산책하기에도 참 좋았는데요.
마을과 길 이름이 다 예쁘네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네.
평화롭고.
어, 근데 양파도 수확하고 옥수수도 수확하고 또 여수니까 빠질 수 없이 갓도 수확하고 그러는 거네요?
음, 음. 예, 그렇습니다.
<gasps> 우와.
예. 갓농사도 여기 이제 여기는 많이 안 짓지만 원래 돌산이 많이 하는데 그 품종을 갖다가 이쪽에서 재배를 해서 이쪽이나 뭐 돌산이나 기온이 똑같으니까 할 수 있지요.
네. 네. 어, 저기서 지금 일하고 계신데요?
예, 예, 저분들이 지금 갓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우와.
예.
마침 이장님 찬스로 저도 밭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서연마을은 해풍을 받는 해안가 지역이라 갓농사를 짓기 좋은 이 조건까지 갖추고 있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옹기종기 모여 수확에 한창이었는데요. 제가 또 안 나설 수가 없죠.
아유, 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laughs> 부녀회장님, 이게 지금 다 가신 거죠?
예, 가시죠.
어, 그 갓김치로 담궈진 갓만
응.
진짜 크지 않나요?
봤지 이렇게 밭에서 자라고 있는 갓은 처음 보거든요.
아, 그래요.
<gasps> 이게 뭐 배추처럼 엄청나게
이것이
어, 그러게요.
크네요.
여수에서 돌산 깎은 뒤 화양면 갓도 겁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것이 암에 좋다 그래, 암. 잎싹만 이렇게
어머 어머. <laughs> 그냥 바로
먹어도
오, 정말
드셔도
오,
<laughs> 그
돼요.
깨끗한가 봐요.
맛있어. 무가 약간 흙 안 묻은 거.
자리에서.
우와, 아, 진짜 커요. 제 얼굴이 이렇게 가려질 정도로 갓이 큰데 그냥 이거 생으로 먹어본 적은 없어서.
아, 괜찮아. 아무 이상 없어.
음! 음!
어떻던가요?
맛있더라고요,
괜찮죠?
약간 그 쌉쌀한 맛도
은근히.
오. 그러지, 간 냄새가 나.
나면서 톡 쏘는 맛이, 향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암에 좋다는 거지.
음!
그 톡 싸는 거.
음! 아, 이게 한 입 먹으니까 오늘 수확 많이
음. <laughs>
어, 저 갓만 봐도 톡 쏘는 갓김치 생각나네요.
해가야겠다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지금?
아, 갓김치 맛있죠.
이, 이 전잎을 남기고 이렇게 많이 자르고 이제 이거 따로 오면은 이렇게 띄고.
네. 아, 좀 죽은 잎들은 떼내고 여기 뿌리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돼요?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이렇게 자르면 또 여기서 나는 거예요, 새로?
네, 이제, 응. 그러면 안 나지, 이제.
오. <laughs>
아직까지.
<laughs> 뭐 그런 질문을.
이 못난이를 떼는 거야.
<laughs>
아.
제 눈에 못난이는 없었지만 어쨌든 알려주신 대로 척척 해냈습니다.
귀농해야 쓰겄는데요?
아, 재능 있나요?
예?
네, 재능 있더라고요.
귀농해야 쓰겄어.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 해봐. 이제, 어, 이제 백 점 되네.
<laughs>
<laughs> 아니, 캐는 거 백 점 돼.
그러니까요. 아, 이게 또 수학의 기쁨이 있네.
우리 어머니 마음이 넓으시네요.
<laughs> 저도 여기서 뭐 선캡 쓰고 수건만 두르면 마을 토박이처럼 보일 것 같지 않나요?
부녀회장님은 그럼 여기서 계속 쭉 사셨던 거예요?
계속 살았지.
계속 여기서 쭉 사셨어요? 오. 여기 서연마을 자랑거리. 우리 부녀회장님한테 직접 듣는 자랑거리 뭐가 있을까요?
나는 우리 동네는 옥수수, 양파 그런 걸 많이 해서 돈을 했고, 또 이 바다에 바지락, 바지락이 많이 나왔어.
네. 옥수수. 네. 아.
근데 그것도 요즘은 오염이 돼갖고 별로 많이 안 나와.
음, 일단은 수확할 만한 어떤 그런 작물들이나 그리고 바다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많다. 그것이 첫 번째고 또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다 다른 건 없고 이런 일도 하면은 너무 재밌어.
네. 오.
단합이 돼가지고 너무 재밌고 뭐 맨날 웃, 웃음거리.
어, 동네 사람들끼리 이게 같은 일을 하더라도 으쌰으쌰 하는 그 맛이 있잖아요.
<laughs> 예. 그죠?
<laughs> 재밌지.
재밌지?
인근 개발 사업으로 인해 서연마을의 자연 경관이 전 같지 않다는 어르신들의 아쉬움도 있었지만요. 그럼에도 마을을 지켜온 주민들의 단합력은 변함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손발이 척척 맞는 새내기 주민도 있었는데요.
여사님, 저 방금 이장님한테 들었는데 여기로 지금 귀농하신 지 한 이 년 정도 되셨다고요.
예. 예.
어, 서연마을 어디가 좋아서 여기 마을로 오시게 되신 거예요?
아, 제가 시골, 우리 퇴직하면은, 우리 아저씨 퇴직하면은 시골로 들어오려고 여기저기 다 다녔거든요.
네.
다녔는데, 요 마을로 어떻게 한번 와봤는데 너무 조용하고, 제가 도시 살다 왔는데 도시는 시끄럽거든요. 일단 너무 시끄러워서 저녁으로도 막 아주 그냥 잠을 좀 설칠 때는 여기는 아주 조용해갖고 저는 그거 하나에 반해서 오고.
평화로운 전원 생활의 매력이 돋보이는 서연마을. 이곳의 매력에 푹 빠져 정착한 주민이 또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서연마을 초입에 위치한 이곳은 어딘가 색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일단 마을 이름부터 뭔가 외국 느낌이 좀 살짝 나는 것
뿜뿜
오,
같아요.
나나요?
집집마다 다 예쁘다. 분위기가 엄청 이국적이지 않나요? 여기가 지금 여수의 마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 너무 예뻐요. 펜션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혹시 저 좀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실례합니다. 우와. 여기 집은 보이는 view가 최고네요.
오.
너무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집뿐만 아니라 제가 둘러보면서 보니까 곳곳마다 다 예쁘더라고요, 집이.
네. 네, 맞아요.
여기 마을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저희 동네는 지금 분양된 지 한 사, 오 년 정도 된, 어, 남프랑스 마을이에요.
남프랑스 마을이요?
네, 시드 프랑스 이래서 저희가 이제 따뜻한 곳을 찾아다녔어요.
음. 음.
이제 바닷가를 선호를 했고, 왜냐하면 남편이 바닷가를 굉장히 좋아해요. 물을 좋아하는 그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음.
어, 정말 자연과 더불어서 살고 싶어서 이렇게 다니다가 여수가 저희 눈에 딱 띄었죠.
Oh, I'm, we are very blessed to be here. It's a beautiful place. We have beautiful nature, beautiful pada. And Yeosu is just a great place to live. It's nice people.
갑자기 바삐 움직이는 로스 부부. 바닷가를 좋아하신다더니 혹시 물놀이라도 가시는 걸까요?
자전거며 뭐 공구며 이것저것 많이 챙기고 계시는데 어디 여행 가세요, 지금? <laughs> 네.
<laughs> 제 남편이 저렇게 해서 오늘 노인회관에 그 전등 갈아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오.
오.
엔지니어였던 다니엘 씨와 컴퓨터 프로그래머였던 영미 씨는 스위스 전기회사에서 만나 부부의 인연을 맺었는데요. 은퇴 후 지금은 그 능력을 살려서 마을 곳곳으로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와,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스위스에서 만나서 여수에 정착을 하신 거예요.
<laughs> 신기하죠?
우와.
She's ready.
예. 보통 이렇게 자주 이렇게 활동하시나요?
네. 아, 지금 저희가 한 이, 삼 년에 걸쳐서 백 가구가 넘게 제 남편이 전등하고 전깃줄 같은 거 그런 걸 사각지대에 계신 장애인분들이나 노령의 어르신들, 혼자, 혼자 사시는 독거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댁을 저희가 한 백 가구 넘게 이, 삼 년 동안.
네. 네. 아, 지금까지요?
정말 대단한 재능 기부지 않나요?
주민분들 얼마나 고마울까요?
<laughs> Yeah, I too. Yeah.
맥가이버 of 화양면.
Yeah. We have the new lamp, because this is an old one. You see, this is
로스 씨하고 대화는 좀 짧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느껴지나요?
incandescent.
진짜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요.
Yeah, they use lots of power, and the new ones, they are they are L E D.
오, 엘이디 등으로.
Yeah.
아, 정말 덕분에 환해졌더라고요.
Get these wires connected.
아, 직접 박다시네. 와.
Yeah, because electricity is dangerous when you do it wrong, you know.
Yeah,
it can uh, kill you.
Yeah.
So it's very important.
매번 이렇게 봉사를 한다는 게 어렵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No, it's easy. It's easy.
Easy?
I love to do things. So it's very rewarding to help all the people or fixing things. That's what, what I really like to do. And like I said, I have plenty of time. So why not doing something that is uh, good for the community and good for the people.
서연마을은 물론이고 이웃마을에도 이들의 선한 영향력이 닿았는데요.
고맙고 좋지요.
예, 이런 분들이 많이 있었으면 더 좋죠. 예, 우리가 시골이 지금 고령화되고 누가 이런 쓰레기를 누가 주워요. 예, 다니엘 같으신 분이 있으니까 우리 화양면이 더 좋잖아요. 깨끗해지고.
어떤 보상도 없는 것 같은데 변하지 않고 항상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게 어, 참 보기 좋고 닮아가야 되겠다. 비슷한 연령이지만 좀 닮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죠.
뿐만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바다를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바다 쓰레기를 청소한다는 우리 다니엘 씨, 정말 대단합니다.
오, 진짜 대단하네요.
Oh, I'm feeling very happy
아무런 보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럼요.
because we meet other people, and uh, yeah, like I said, it's very rewarding to see when we can help people, because I always believe that when I can give something, I will get something back.
And the happiness we give to someone is reflecting on us. And that's, that's what is the rewarding.
저희는 특별하게 목표랄 거는 없고요. 어, 그냥 우리 커뮤니티, 우리 마을이 어, 깨끗하고 아름다운 이 자연을 잘 지키면서 더 아름다운 마을이 되기를 기원할 뿐입니다.
오래도록 마을을 지켜온 이장님과 주민들, 그리고 여기 새로운 사랑을 더해줄 다니엘 씨 부부의 정성으로 서연마을은 오늘도 따뜻합니다.